보이스피싱 피해자 금전 반환 실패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피해회복 명령은? 질문을 포함. 사건 개요는 피고인이 중간 송금인으로서 피해자에게 일정 금액 반환을 약속했으나 피의자 자금 회수 불가로 반환이 실패된 상황이며, 대응 방법은 피해자 가해자 간 송금 내역과 통장 사본, 통화 녹취록 등 반환 약속 이행 경과를 입증할 자료를 철저히 수집하고 피해자와의 합의 시도 및 가압류 추심 절차 진행 현황, 대체 변제 방안, 계획을 구체화한 회복 계획서를 작성하며 법원이 임의로 명령 범위를 결정하지 않도록 대법원 양형 기준 및 유사 판례 분석 자료를 첨부해 객관적 판단 근거를 제공하고 피고인의 자발적 반환 노력과 피해 복구 의지를 강조하는 반성문 및 재발 방지 교육 이수 증명서를 함께 제출해 법원 재량권 행사가 투명하고 합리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답변입니다.